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고 또 어느 곳에 있든지 이 방송을 보든 아니면 듣든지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복주심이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수요일마다 성경 창세기를 보면서 몇 번에 걸쳐서 성전 신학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을 보는 두 가지 안목이 있는데 구속사적인 관점과 성전신학적 관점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구속사적인 관점은 구원사라고도 하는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 그러니까 구원하시는 하나님과 구원받은 성도, 이것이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건강한 성경 보는 관점이에요. 그리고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수없이 많은 분들이 이 구속사적인 관점이 가장 건강하게 성경을 보는 관점이다, 이렇게 모두가 동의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 맥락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신학적 관점에서도 성경을 한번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틀린 것이 아니고 좀 다른 안목에서 성경을 한번 더 보자는 겁니다. 성전신학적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또 우리를 부르신 목적 속에는 우리를 제사장 삼으시려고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 제사장 삼으려고 하신다. 즉 성전에서 봉사하는 제사장의 일을 우리에게 맡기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은 성경이 조금 더 일목요연하게 우리의 삶의 자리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우리를 제사장 삼으셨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의 임무는 무엇인가? 여기에 우리의 관심이 집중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제사장적 삶이라는 게 과연 어떤 삶인가, 여기 부분을 말씀을 함께 보면서 좀 나눠가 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2장 10절 말씀부터 보면 에덴에서 강물이 흘러나왔다라는 말씀을 읽었어요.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서 네 근원이 됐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네 강의 이름이 비손, 기혼, 힛데겔, 유브라데 강인데, 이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다 사는 거예요. 풍성한 거예요. 은금이 넘쳐나는 거예요. 풍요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복을 표현할 때 풍성하다, 풍요롭다, 넘쳐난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자, 그런 맥락에서 강 네 가지가 네 줄기가 흘러가면서 풍성함과 풍요로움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덴에서부터 이 강물이 흘러가듯이 제사장된 우리의 삶이 이런 풍요로움과 풍성함을 흘러내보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성전신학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에스겔서 47장에 보면 에스겔이 본 환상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즉 성소에서 흘러나오는 물이에요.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난다는 거예요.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산다. 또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란다. 열매가 끊이지 않는다. 그런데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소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물이 가는 곳마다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가? 이 물줄기를 열어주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마다 생명의 강물이 흘러넘쳐서 사람 살게 하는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이라는 거죠. 요한이 본 환상도 요한계시록 22장에 보면 동일한 맥락에서 쓰여졌어요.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똑같은 강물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즉 성전이 하나님이시니까 성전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창세기나 에스겔서 47장이나 요한계시록 22장을 정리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제사장 삼으셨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이 복의 물이 흘러가도록 그렇게 부름받은 사람들, 그 물을 흘려보내는데 부름받은 사람들, 그들이 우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제사장이 하는 일을 지난 시간에 제가 두 가지로 말씀드렸어요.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하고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이에요. 또 하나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 사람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이유는 단순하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마다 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 사는 거예요. 근데 그 사는 길을 열어주는 사람들, 그들이 오늘날 하나님이 부르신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 제사장적 사명이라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전서 2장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도, 이렇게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고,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신령한 집은 성전이에요. 거룩한 집이지 않습니까? 성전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우리 보고 성전이라고도 말씀하시고 제사장이라고도 말씀하세요. 같은 맥락인 거예요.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예수님이시죠. 시온에 두노니, 시온은 예루살렘 성을 말해요. 성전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전이 됐다는 거죠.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혼란스러운 말씀 같죠? 우리를 성전이라고도 하고 예수님을 성전이라고 그러고 또 우리를 제사장이라고 그러고 또 예수님은 대제사장이라 그래요. 성경적 맥락이 그거예요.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시면서 이렇게 생명의 강물을 흘러내리는 성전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물꼬를 트는, 그 물꼬를 열어주는 제사장의 삶을 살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생명을 전하는 사람들이다. 이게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있는 말씀에 우리의 신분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이란 뜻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이 말씀은 왕이면서 제사장이라 그러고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우리가 전에 어디 있었느냐? 어두운 데 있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셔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천국에 들어가게 하시니, 즉 그리스도 예수님이에요. 그리스도 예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른 번역에는 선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구원하셨다. 이걸 선전하라. 그러면서 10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의 신분이 제사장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전에 들어오고 들어오지 못하는 자들을 관리하는 사람이 됐다는 거죠. 아담이 하는 일이 지키는 일이었어요. 외부로부터 성전을 지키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불신자로 하여금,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교회를 보호하고 믿는 자들을 지켜내는 일, 그걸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했다라는 표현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본질이 죄인이에요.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인 거죠. 에덴에서 다 쫓겨났거든요. 성전 신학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담은 제사장의 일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에덴 성전에서 쫓겨난 사람이에요. 긍휼을 얻지 못한 자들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했다는 거죠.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38년 된 그 병자가 있었어요. 성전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죄로 인하여든 자기의 개인적인 문제로 인하여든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자였는데, 그런데 베드로가 와서 얘기하죠. 선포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그가 일어났어요. 뛰며 성전으로 들어갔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가? 베드로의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자들에게 그리스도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뛰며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자들, 그게 제사장의 사명이에요.
여러분, 성전에 들어가는 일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요. 시편 120편부터 127편까지가 성전에 134편까지가 120편부터 134편까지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예요. 근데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들이 꿈꾸는 것 같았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시편 121편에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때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 할 때 그 산의 의미가 뭐냐면 성전을 말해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거든요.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예요. 내가 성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더니 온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성전이 그런 곳이더라는 거죠. 다 살아나는 곳이에요. 에덴에서 물이 흘러내려가서 산지 사방으로 퍼지면서 다 살아나듯이, 에스겔서 47장에 물이 흘러가서 살아내듯이, 요한계시록 22장에 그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다 생명의 역사가 있듯이, 살리는 일, 이게 제사장이 하는 일인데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제사장 삼으시고 너희가 이걸 감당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죽이는 사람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는 거예요. 제사장적 임무는 죽을 수밖에 없는 곳에 가서도 살려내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대면 예배가 어렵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면 예배를 드리겠다고 고집을 부리는 교회들로 인하여 세상이 굉장히 근심하고 있어요. 걱정하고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글을 썼더라고요. 제가 동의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면 죽인다고 칼이 들어올 때 목숨 걸고 예배 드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여기까지만 읽으면 이거 이게 대면 예배 드리란 얘기인가? 근데 뒷부분이 반전이 있어요. 그러나 예배 모임이 칼이 되어 이웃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면 모이지 않는 것이 신앙입니다. 이게 개혁신앙이에요. 개혁교회의 신앙이 뭐냐? 목 죽인다고 할 때도 목을 내놓고 목숨을 걸고 드리는 예배가 개혁교회의 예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로 인하여 이웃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면 비대면으로 예배하는 것, 이게 개혁교회의 신앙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살리는 사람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내가 이제 성전되어져서 거룩한 제사장 돼서 끝, 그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에덴에서부터 물이 흘러내려가듯이 에스겔서 47장의 성소에서부터 물이 흘러내려가듯이 이 복음이 확장되고 확산되고 확대되는 일에 쓰임을 받는 사람들, 그들이 우리라는 거지요. 그래서 이것이 확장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2장 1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거죠. 성전의 기초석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어져 가느니라. 그러니까 성전의 확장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가 손에 손을 맞잡고 이 거룩한 제사장의 직무가 확장되고 확산되는 거예요. 더불어 하나님 나라가, 성전이 확장되고 확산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성령님이 거하시는 집인데 나로 머물지 않고 내가 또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아서 그가 복음이 흘러들어가게 하고 그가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서 그도 또 하나의 성전이 되어지고 또 되어지고 또 되어지고 해서 우주적 성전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멈춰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움츠려 있고, 아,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드렸으니까 끝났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처소에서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움받게 하는 일, 이 일을 우리가 부단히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런데 성전신학적 관점으로 넘어가 보니까 구원받은 우리가 누군지가 알게 되어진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졌구나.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뭔가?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구나. 그래서 내가 점점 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고 이 거룩함으로 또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내가 감당하는구나. 이런 일에 자라나야 되는구나. 성장해야 되는구나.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자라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15절 말씀이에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가만히 머물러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에게까지 자라는 거예요. 이제 한번 조금 더 중간 결론을 내려본다면 말씀을 지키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말씀을 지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말씀의 뿌리를 깊이 박는 거예요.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거기서부터 자양분을 얻어서 날마다 자라나는 거예요. 자라나고 성장해서 또 다른 사람의 손을 잡고 그가 거룩한 성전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안에서 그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끄는 사람들, 그게 우리예요. 여러분, 창세기 2장 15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경작하며 지킨다라는 말씀이 섬기고 지킨다라는 뜻이에요. 경작한다는 건 제사장이 성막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거예요. 지킨다라는 것은 제사장이 이 성막 안으로 잡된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키는 거지요. 섬기고 지키는 명령, 이걸 아담에게 줬어요. 그리고 하와에게 줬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이걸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성전 제사장이 됐으니까 계명이 있지 않습니까? 계명이 주어지죠. 창세기 2장 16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어라. 임의로라는 말씀은 freely, 자유롭게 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세 가지 명령이죠. 임의로 자유롭게 먹어라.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세 번째, 먹으면 죽는다. 여러분, 그런데 하와는 이 세 가지를 다 실패해요. 임의로 먹어라, 자유롭게 먹어라, 먹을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어요. 그런데 이 여자는 다르게 얘기해요. 여러분, 다시 한번 16절 말씀 보시면 창세기 2장 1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의로 먹어라. 그런데 하와가 다르게 얘기해요. 하와는 먹을 수 있으나, 먹을 수 있으나 이렇게 얘기해요. 주어진 특권을 최소화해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죽을까 하노라. 심판도 최소화해요. 특권도 최소화하고 심판도 최소화해요. 그리고 만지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을 더 확대시켜요. 그래서 금지한 명령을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먹지 말라 그랬는데 만지지도 말라라고 율법을 새롭게 만들어요. 그래서 최초의 율법주의자가 누구냐? 하와예요.
여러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자꾸 사족을 붙여서 율법을 만들잖아요. 하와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에덴 성전을 지키는 일에 실패하게 되어지죠. 이걸 예수님께서 오셔서 마태복음 4장에서 시험을 당하실 때 신명기의 말씀을 들어서 물리침으로 인해서 성전이 회복되어지는 거죠. 예수님 스스로가 참 성전임을 드러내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성경이 말씀하세요. 거기까지 자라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은 자라는 거예요. 머물러 있는 게 아니에요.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오늘 이 현재 속에서, 현실 속에서 살아내는 거예요. 구약에 아주 중요한 산이 있어요. 시내산이 있어요. 시내산. 시내산 맨 밑에는 군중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위로 올라가도록 갈 때마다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이 있겠죠. 그리고 그 위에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어요. 그리고 맨 꼭대기에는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고 있어요. 올라갈수록 더 하나님께 깊이 도달하게 되어지더라는 거죠. 더 거룩함으로 자라나는 거예요. 에덴 동산도 마찬가지예요. 동산이 있고 에덴이 있는데 그 에덴 꼭대기에 아담이 있을 때 안전했는데, 이런 게 올라가는 신앙이어야 되는 거죠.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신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산은 감람산이에요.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인데 그때 맨 밑에 무리가 있었고, 그리고 중간쯤에 120문도가 있었다고 표현할 수 있겠죠. 예수님의 12 제자가 있고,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있고, 맨 위에는 승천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고, 신앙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나님께 더욱더 다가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자꾸 거룩함에 도달, 거룩한 삶을 살아라, 제사장적 삶을 살아라는 것은 말씀의 뿌리를 깊이 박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더 깊은 영적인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꼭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홍해 바다 건넌 것을 사도 바울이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 세례식이었다는 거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신령한 음식은 성전에서 제사장이 먹던 보리떡을 말해요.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까지 보면 우리가 홍해바다 건넌 것, 아, 세례받은 거구나 알 수 있고, 신령한 음식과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라는 것은 지금 이 고린도전서 10장은 성찬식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지금 성찬식이 거행되고 있다는 거죠. 즉 세례와 성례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찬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례와 성찬을 성례전이라 그래요. 성례전이 이루어졌어요. 제사장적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속에서 세례를 받고 성례전을 한 거죠. 그런데 그렇게 살면 거룩한 삶을 열어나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받았다는 거예요. 이러한 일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즉 그들은 이렇게 성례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악을 즐겨 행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본보기가 됐다. 오늘날 표현으로 개역 한글에는 거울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7절 말씀인데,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우상 숭배한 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앉아서 먹고 마시고, 즉 성례전을 한 다음에는 일어나서 뛰노는 거예요. 그게 우상 숭배예요. 교회에 앉아서 예배를 하고 성례전을 하고서는 세상에 나가서 타락해서 뛰노는 자들, 하나님은 그들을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이제 말씀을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를 부르심은 제사장적 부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고 이 에덴 동산에서 물이 흘러가서 사람을 살리듯이, 성소에서 물이 흘러가 사람을 살리듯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생명의 역사가 흘러가서 사람을 살리게 해야 되는데, 그 일을 맡은 우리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제사장적 삶을 살아가면서 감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살려낼 것인가? 아니면 성례전을 한 이후에도 먹고 마시고는 일어나서 춤추고 뛰놀면서 세상에 악을 행해서 오히려 복음을 막을 것인가? 이 싸움을 오늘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택한 족속이지 않느냐? 왕이요 거룩한 제사장들이 아니냐? 너희가 있는 곳에서는 생명의 역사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날마다 성장하고 자라나야 되는데, 그런데 말씀에 뿌리를 내리지 않았더니 사탄이 와서 이거 따먹어도 괜찮아 라고 할 때 말씀에 뿌리가 없기에 말씀을 왜곡하고 호도해서 생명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쫓겨난 사람들, 광야에서 죽은 사람들, 우리는 그 중심에서 어느 쪽에 있는가 하는 겁니다. 거룩한 제사장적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생명수를 흘러내리는 사람들인가, 아니면 에덴에서 쫓겨나듯이 광야에서 다 죽듯이 하나님의 전에서 쫓겨남으로 인해서 영원한 멸망의 길을 가는 사람들인가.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 그 삶을 오늘부터 치열하게 살아가셔서 여러분이 있는 곳마다 생명수가 흘러넘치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구원 얻는 역사가 넘쳐나고 이 시대가 교회를 향해서 돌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칭송하며 구원받은 자들이 날마다 더하더라라고 하는 사도행전적 역사가 우리 교회 가족들을 통해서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성전됨과 제사장됨의 삶을 말씀을 통해서 읽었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있는 곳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적 삶을 열어갈 수 있도록 은혜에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감화 감동하시는 역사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신앙의 새로운 결심과 결단을 하며 희망찬 내일을 열어가기를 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과 저들의 자녀들, 군에 가 있는 아들들과 생명을 전하는 선교사들, 그리고 오늘도 고군분투하며 코로나19와 싸우는 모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 위해 그 풍요로운 은혜가 영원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